돌려주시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하시는 거야? 다
<laughs> 네가 알아서 돌아가라.
마, 많은 거 바라면 안 된다고.
<laughs> 어글 잡았으니까 할 일 다 한 거지 뭐.
<laughs>
너를 위해 내가 돌아간다. 에휴, 우리가 돌아야 되는 거냐? <laughs>
봐주자.
그래. 우린 착하니까. 폴리는 바보니까.
우리 어, 우리 같은 친구들이 없다.
이해하자.
에휴.
그러니까.
아, 가고 싶은데 멀어요. 이거 신기루, 신기루, 신기루 잡아줘. 폴리야, 여기. 아니, 이, 아니, 글로 가까이 가지 말고 이쪽으로.
아니. <unintelligible>
<laughs>
이쪽으로 떨어뜨려줘야 돼.
굳이 그렇게 한 바퀴 돌아야겠어요?
어. 얘 떨어뜨려, 아니, 떨어뜨려줘야 그게 안 걸려.
아니, 우리 다 여기 있는데 왜 쟤 저기 있어?
받는 피해량 증가.